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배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126편 1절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뭇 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아멘. 시편 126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소제목으로 정해져 있지만 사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기쁨의 노래가 바로 126편 시편입니다. 여러분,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고국 이스라엘로 돌아온다라는 이 사실이 얼마나 기쁘고 좋을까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내가 뭔가에 의해서 눌리고 억압당하고 오랜 시간 동안에 포로 생활을 하다가 이제 자유로운 몸이 돼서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을 때 얼마나 기쁠까요? 마치 여러분들의 자녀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과거에 군대를 제대를 할 때 뭔가 힘들고 어려운 그 18개월 혹은 30개월의 모든 시간이 끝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때에 신고하잖아요. 충성, 필승 이렇게 신고할 때 보면 너무 기분 좋게 딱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군인의 모습이 아닐까. 정말 그보다도 훨씬 더 기쁘고 감사한 오랜 시간 동안의 포로 생활을 정리하는 기쁨의 날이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 이 포로의 기간을 참으면서 얼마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힘들었을까요? 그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교육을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포로에서 자유롭게 풀어주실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도 오랜 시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니까 자녀들도 하나님이 어딨지? 하나님이 이걸 해주시는 분이야? 그리고 오랜 시간 지나고 난 다음에 포로가 에서 해방됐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풀어주셨어 라고 그랬을 때 아이들이 그 말을 믿을까? 라는 그런 생각들도 사실은 해보게 돼요. 오랜 시간 우리가 함께 묶이고 억눌리고, 쉽게 이야기하면 가스라이팅 같이 그냥 동굴 속에, 울타리 속에, 장막 속에 내 자신이 포기된 채로 내버려뒀다면 얼마든지 우리는 스스로를 피폐한 자리에 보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시편 126편을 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무슨 포로 생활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당시 포로에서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기쁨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우리 스스로가 내가 가지고 있는, 메고 있는 울타리라든지 장막이라든지 일종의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모든 요소들을 스스로가 하나하나씩 깨고 좀 벗어나는 그런 노력들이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의 5절 말씀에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마지막까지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마지막까지 이 포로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실 것이라는 신앙의 마음을 가지고 그 신앙을 지켜낸 사람들, 이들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 그리고 6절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보상하시고 돌아오리라 라는 확신의 기쁨의 시편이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마음에도 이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강한 힘에 의해서 눌림 당할 때, 너무나 강한 어떤 존재를 만났을 때 넘사벽인 거죠. 극복이 안 되는 것 같고 해결이 안 될 것 같잖아요. 그럴 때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아, 내가 여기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 내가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 내가 헤어나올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우리 인간이 굉장히 강한 것 같지만 우리 정신이 그렇게 강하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우울증에 걸리기도 하고 뭔가 자기만의 그런 동굴 속으로 갇혀버리기도 하고 그런 마음들을 우리 인간이 살다 보면 많이 겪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오랜 시간 바빌론의 포로의 생활을 했지만 기쁨으로 희망과 그 소원과 소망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유지하고 지켜나갔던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보면은 불가능하다, 안 된다, 힘들다, 이런 것들 너무나 많이 있잖아요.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법에 의해서 누릴 수도 있고 자기 스스로 누릴 수도 있고 눌리는 것들이 참 많거든요. 그럴 때 오늘 시인이 노래한 것처럼 여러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것이 이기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힘에 의해서 눌리잖아요. 군대에 의해서 눌리고 권력에 의해서 눌리고 정신적으로 눌리고 가스라이팅 당하기도 하고 우리는 계속 눌리는 삶을 살고 있거든요. 오늘 시인이 노래했던 것처럼 악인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선인이 악인을 이기고 진리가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우리 신앙의 삶을 살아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래전에 개봉된 영화인데요. 이정재 씨가 주인공을 맡은 암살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이 암살이라는 영화는 우리나라가 일제시대를 살아갈 때에 그 일본의 정치적인 정치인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높은 관료들을 암살을 해서 우리가 독립에 조금 더 보탬이 되고자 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암살단을 소재로 해서 만든 영화였습니다. 그런데 그 영화에 보면은 나중에 이 이정재 씨라는 이 주인공이 중간에서 이중 스파이 첩자 노릇을 하게 되잖아요. 자기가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또 암살단으로서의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눌리고 또 잡히고 또 살해의 협박을 받고 그러면서 오히려 일제, 일본의 편에 서서 자기 동료들을 전부 암살시키고 작전을 실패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영화예요. 그런데 나중에 보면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잖아요. 해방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매국노적인 행위를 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다 재판을 받게 되고, 또 이정재도 매국적인 행위가 어느 정도 있다라고 생각돼서 재판을 받게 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될까요? 하나도 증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애국자처럼 그렇게 이야기가 되잖아요. 자기는 매국적인 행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동료들을 다 죽이는 그런 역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애국자처럼 당당하게 재판 그 자리를 나오게 되잖아요. 그럴 때 같이 암살단원 동료였던 사람이 결국은 이정재를 쏴서 죽이게 되잖아요. 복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럴 때 복수하면서 그 동료가 이야기합니다. 왜 배신했냐? 내가 그토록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따르고 우리가 함께 한 시간들이 있는데 왜 나를 배신했어? 라고 분노와 탄식의 질문을 하게 되죠. 그럴 때 이정재 씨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조선이, 대한민국이 독립될 줄 몰랐어. 이것은 너무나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했고 일본은 너무나 강력하다라고 생각했어. 나는 해방이 될 줄 몰랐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해방될 줄 알았으면 그렇게 했겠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쓸데없는 핑계의 말이라는 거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굉장히 좀 슬픈 영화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런데 여기에 나오는 이정재 씨처럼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말씀이 이기고 진리가 이기고 중요한 선한 사람이 이겨내는 이 과정을 우리가 목격을 하고 삶으로 체험하면서 그것을 유산으로 우리 다음 세대 후배들에게 물려줘야 되는데, 우리 자신들도 보면은 힘에 의해서 꺾이고 포기하고 그냥 영원히 안 될 것 같은, 그냥 이 자리에 종속된 자리에, 이 자리에 머무는 것이 나는 좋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이정재 씨하고 유사한 삶을 우리 자신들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시편 126편에서 시인이 노래합니다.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둘 것이다.
씨라는 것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선한 것, 아름다운 것들을 뿌려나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시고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고요, 오늘 삶을 살아내실 때 낙심되거나 좌절되거나 중도에 포기되신 분들이 있다면 다시 일어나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 자신들을 더 멋진 사람으로, 더 아름다운 사람으로, 더 괜찮은 사람으로 여러분들을 세팅, 설정을 하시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한번 살아내 보시는 여러분들의 마음, 신앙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